5, 6, 7, 9, 9, 10, 11, 12, 13, 12, 20, 똥똥.
2월 4일, 네. 2월 4일 화요일, 네, 네 문제를
예건이 형 돼지.
맞아요.
푸시면서 오늘 마무리를 하시겠습니다.
뭐야?
네, 다 흑선이고요. 네, 흑선이지만은 이제 어떤 문제는 네, 사는 거고 어떤 문제는 사는 겁니다. 다 흑선 활의 문제네요. 가장 어려운 문제는 이거고요. 난이도별로 1, 2, 3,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풀어볼래요.
네, 시계 방향으로 한번 풀어보실까요?
비켜봐. 한번 풀어볼래요.
요렇게 네, 풀어보세요. 안 돼. 어, 그래도 가장 비슷했다.
가장 비슷했어.
자, 여기 두면은
뭐 비슷하다고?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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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함정이야.
땡.
그럼 여기?
아니거든.
그럼 여기?
그거는 그냥 강 죽어 강 죽어.
여기?
그건 자살이고.
가지마. 너 내일 노숙 가지마.
아이씨 개새끼. 못 따냐고.
자, 풀어보시겠어요?
그냥 고추.
1에 5.
1에 5.
그냥 고추.
네가 먹을 거 알았어.
여기요.
오케이.
네.
그냥 고추.
고마워.
아이고.
그냥 고추.
여기 두, 두면은요?
다 먹어. 잘 먹게.
그냥 고추. 그냥 고추지.
3에 2. 어이구, 여기서 이게, 이게 닭같이 보이지만은
잘 먹게. 잘 먹. 나 먹는다. 먹어도 돼.
아니,
아 먹어도 돼. 아 먹어도 돼.
이게 뒤에 특수성이
아니,
아 먹어도 돼. 아 먹어.
있습니다. 뒤에 특수성이라
좀
아 먹는 거
여기를 두면
고추.
먹는 거 보니까 먹어도 돼. 나 먹게.
아니, 아니,
단수를 못 치죠.
아, 아 먹어야 돼.
내가
내가 먹어야 돼.
단수를 못 치기 때문에 따내면 따내가지고
좀 고추도 안 건져봐.
아씨 침 튀지 마.
네, 죽었습니다.
아니 니 먹어, 니 먹어, 니, 니 코로 먹어.
네, 이게, 이거는 답이 아니에요. 중에
아 이항대결이에요.
나중에 이항하고 만날 텐데 어쩌, 어쩌냐.
이항대결.
둘 다 진상인데?
내가 내가 때리는 아, 아이씨.
민재가 때려 때려 팬데 얘기하네.
그럼 걔는 물 텐데.
이게 무는 거.
나도 물는데.
자, 빨리 풀어보세요.
걔가 걔가 너보다 키 큰데?
양아! 상관없어.
3에 2.
3에 2 정답입니다. 여기죠. 네. 그래서 이걸 두면 어떻게 두시지요? 어떻게 두실까요?
저요.
3에 1.
그렇죠. 여기입니다. 여기 두셔가지고 A, B가 맞복입니다.
아, 아깝다, 말.
여기서 이걸 두면 따내는 게 선수죠.
붙잡고 있네
그래서 이걸 먹여쳤을 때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싸가 되고 싶은 김민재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이거를 두면 이제 이수가 선수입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살았죠.
안녕하세요. 전 노인싸가 되고 싶은 정예원입니다.
네, 이 문제는 이렇게 두시지 않도록 네, 이제 이, 이거는 이수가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안 올라가겠네. 너 상관없어.
제발 올라가라.
두시고 네, 이렇게 끊는 수가
정예건 똥꼬발이.
펜스 펜스 펜스.
정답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문제 보실까요? 우상 윗, 흑선 활. 네, 패가 나면 실패입니다. 패 나면 실패.
3회 2.
아?
3회 2.
3에 2?
아니, 저거라니까.
찍어봤다.
15에 2.
15에 2.
2.
오, 정답입니다. 네, 여기 두면은요? 여기 잘 두셔야 돼요.
17에 1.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두시고, 네, 쉽게 푸시면 돼요.
13에 1.
네, 정답. 자, 그 다음 문제.
뭐라고?
패가 나면 실패입니다.
큰일 날 뻔했다.
아씨.
아씨 때려죽고 싶네. 아.
때리면 안 돼, 학교 폭력.
아니 니 뒤지는 거 내일 뒤진다 너.
아니, 아, 아카데미 폭력.
조용히 해.
자, 흑선 활.
음.
네, 이거 실전에서 실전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문제죠?
초등학생 폭력으로 내가 형 신고할 거야.
근데 너가 날 괴롭혔으면 나도 해야 돼.
마음대로 해봐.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음, 형이 나 신고하면 이걸로 형을 부어버릴 거야. 이 국물을.
조용히 해야지.
18에 16.
18에 16. 아, 18에 16. 잠깐만. 6인가요? 6인가요? 정답입니다. 네, 여기를 뒀을 때 어떻게 두실까요? 자, 이게 함정수죠. 여기서 침착하게.
3
19에 18.
19에 18. 이거요.
예. 아.
위험하죠? 네. 아.
19에 10.
아 그렇게 되네.
큰일 나죠? 네. AB 맞복입니다.
180에 8.
여기서 어떻게 두실까요?
12에 1.
네?
네, 아무, 아무 말이나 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해야지.
어떻게 도? 네. 사는 오직 한 수. 첫 수 맞습니다.
어. 10, 18에 17.
18에 17. 여기. 여기입니다.
음.
정답! 네, 여기를 둬야 살죠. 네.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두어서.
이건요, 칭찬 키드.
아.
네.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이거를 두면은요. 이제 여기를 둬야 됩니다. 다른 데는 다 안 되죠. 여기를 두고 이제 여기를 둘 때 오직 하나 여기를 둬야지 그냥 삽니다. 네, 여기서 이거를 두면 어떻게 두시죠? 너무 쉽죠?
그냥
꽉 이어서 살았죠. 네. 여기서 이걸 두면 막아서 살았습니다. 네. 여기서 이거를 두더라도 이렇게 붙여서 네, 사는 모양이죠. 자, 그렇다면 백의 입장에서 다 한 번만 말씀드리면 백의 입장에서 이 수는 싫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둬서 살아버리니까요. 그러면 백은 어떻게 해야지 패를 낼 수 있을까요? 백선 패. 패를 내보십시오. 백으로 패를 낼 수 있으면 백선으로 패를 낼 수 있습니다.
이 문제예요?
저 문제, 저 문제.
이거요?
네. 방금 그것은 잘못된 급소 일격이었죠.
내가 한, 나 한 수로만요?
2에 1에 그치.
네, 이에 1 정답입니다. 여기죠. 네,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해야 패가 납니다. 네, 여기를 두면은 네, 먹여쳐서 패죠. 이거 두면은 이렇게 패인데요. 이거는 흑이 먼저 백이 먼저 따내는 패입니다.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네, 여기를 둬가지고요. 이렇게 패를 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백이 이렇게 둬야 되고요. 마지막 문제. 흑으로 살려보세요. 흑으로 살려보세요.
이걸로
음, 어려운 것 같은데.
흙으로 살려보라고요?
어려워요. 이 문제 어렵습니다. 흑으로 패가 나면 실패입니다.
패요? 이렇게 두면 패 아니에요?
아, 그, 이거.
요거야.
요거요?
응, 아니야.
아, 아 이거예요?
요거야.
어.
유튜브 나오네.
앉아 앉아.
Hello. Hello.
하지마 관종.
간종 뭐야?
지금 티, 카메라 비친다. 내가 관종인데 너마저 관종되면 안 되잖아.
카메라 나면 그냥 다 간종이에요.
그럼 카메라를 의식하면 관종이야. 참고로. 자, 흙으로 그냥 살려보십시오.
이분도 카메라라고 의식했으니까 간종이.
뭔 소리야? 안 나와 나.
아니 카메라를 뭐 카메라인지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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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식했잖아.
자, 흙으로 살려보십시오.
뭔 카메라 카메라인지 의식이.
민재야, 바둑판 위에 먹을 거 올려놓지 마. 우리는 바둑판 아껴야 돼.
6에 19?
알았지?
6에 10
새우탕 내려놔.
네 잠깐만요.
음.
6에 19.
네, 6에 17.
19.
19에 6에 19야.
6에 19.
6. 여긴가? 6, 6이요.
네.
아. 오?
이거는 그냥 사는 거예요? 아니면 패예요?
이거 그냥 사는 건데? 잠깐만요.
그냥 사는 거 아니면 패요.
이게 답인가 설마?
어...
그냥 죽는 거.
이것이 답이 아닌데. <laughs> 정말 그럴듯합니다. 자, 이게 답이 아니네요. 음. 근데 답이 아닌 이유도 굉장히 네.
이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네, 저거.
답이 아닙니다. 근데 은근해요. 이거 나중에. 자, 여기서 이거 뒀을 때 100으로 패를 내, 내보십시오. 이거 정말 좋은 수네요, 일단.
박사모님 어디 갔어요?
답은 아닙니다. 답은 아니지만 정말 어, 좋은 수네요.
왜? 아이고.
100으로 패를 내보십시오. 100으로. 패 나는 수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오, 이거 정말 절묘한 수.
여기?
이건 이거 두잖아.
아닌데.
붙여야 되는구나.
어디요? 여기.
위에요.
여기요.
예.
이 막아서 살았죠.
맞고.
여기요. 이어서.
단수침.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
밑에서.
여기 다시 좀 여기도 쓰, 살았죠.
음.
어이구, 그렇네.
네. 요거는 요건 살았습니다.
이거 여기 아니에요?
요. 요.
여기.
음, 위에서 하네.
그냥 여기 아니에요, 여기?
어디야? 거기?
여, 아니,
오. 그러나 살았어.
아.
어, 패 내는 것도 어렵죠. 네. 어떻게 하면 패가 날까요?
나 뭐지?
패가 나는 하나 딱 하나의 수가 있다.
여기도 아니고.
저도 이게 이거 고민했습니다. 와.
여기.
네.
일리가 없어.
정답!
어디?
정답 맞았습니다.
희망의 패라고?
오, 너가 웬일이니? 이 수가 있어서 패예요.
아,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음, 스가.
여기를 두면은 네, 이걸 찔러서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둬서 패를 해야 되겠죠?
어.
태가 돼서 실패. 이 문제 그냥 살려야 됩니다. 그러나 이 치받는 수를 이, 이 재능이 있네.
야, 근데 그 진짜 멋있다.
요 박수 한번 쳐주시니 민재 맞췄어요. 이거 나중에 사부님께 보여드려야겠다. 네, 그래서 첫 수는 여기가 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네, 민재가 말한 대로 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기를 두어도 단수 치면 안 됩니다.
다 먹으면 살겠다.
단수 치면 이어서 살죠. 그냥 둬서 패가 납니다.
아직 다 먹었어.
요렇게.
다 먹었다.
네. 아, 이런 수도 안 되는데 이것도 안 되고.
야, 네, 그러네.
네, 먹는 것도 안 되죠. 먹으면 단수 쳐 이어가지고. 첫 수 어딜까요? 첫 수. 사는 수.
6에 18.
6에 18. 여기. 네? 1, 2, 3, 4, 5. 여기요.
응.
아, 잠깐만요. 이 왜 이렇게, 아, 이거 먹어서 그냥 패구나. 먹어서.
안 되네.
제가 만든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저도 수읽기가 필요합니다. 네, 패는 여러 가지 있네요. 네.
아, 그러네.
이 문제는 좀 고급 문제입니다.
그럼 어떡해? 나 도와줘야 돼.
왜?
한 여자는 지금 키가 잠겼어.
아니 진짜.
버리고 와야 되는데. 같이 가죠.
아
아, 버리려면 여기다
여기.
왜 왜?
버려. 아니, 아니.
네? 여기요?
어디다 버려.
건더기 있어가지고 꼭 그걸 변기 버려야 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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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변기 변기로.
줘봐.
아 맛있다.
내가 버리고 올게.
화장실 가면.
응. 네, 풀어주세요.
박사장님?
음, 그렇구나. 음, 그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 호구치면 살았지. 호구치면. 밑으로 호구치면. 아, 야, 깜빡한 수가 있었어.
왜?
네?
왜? 빨리 문 닫아. 응. 춥다.
오!
아 뭐 하는 거야?
자, 화면 살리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사각지대.
화면을 살려주세요.
더, 더 가면 보이는데?
내가
아무
어?
그리웠다.
사람 여기 너 지금 보여.
네, 교토 교류전 결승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살려보시겠습니다.
응, 나 좀. 이 문제예요?
어?
너 맞추면 대박이야. 실패.
알아.
했잖아.
그냥 둔 건데. 살려볼게.
사망.
단톡방이 아직 안 올라갔지.
단톡방이요?
이거.
뭐 준비물 뭐.
준비물?
아까, 아까 틀렸다고 나왔네.
준비물 여권. 아니 오늘 저녁에 올려드릴게요.
내가 했잖아. 치받으면 틀린 거야.
예.
너가, 너가 마치 그 치받는,
뭐 봄 옷을 준비하면 안 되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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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1도에서 10도니까는요.
이거 맞았다.
그래도 위에 이거는 입고 가시고 안에는 좀 따뜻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그것만 입으시면은 그 붙이
여기?
안에는 좀 붙이고.
예 예.
왜 나오네?
맞아?
오늘 수업 마치고 보, 보내드릴게요.
뭐?
네, 저요?
오 정답 누구야 누구야?
맞았어, 맞았어.
저요.
뭐야?
막, 막 찍다가, 어.
뭐지?
찍는 게 아니야.
와 진짜 이...
이거 하자. 이거 맞아?
아니 제가
이거 맞아? 하다. 이거 맞아?
아니 너 뭐야?
아니야. 오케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런 거야?
알았어, 알았어.
정답. 자 여기서 이거 좀 어떻게 둡니까?
찍는
네 여기서
너 해봐. 너 해봐.
거 찍는 것도 어디야?
묘수.
해봐, 해봐, 해봐. 찍는 게 문제야. 빨리.
너 또 찍어봐.
이게 뭐 뭐야?
너 왜 이렇게 감이 좋아?
살아요?
살리는 거야.
어 패나면 실패.
뭘 살려요?
이 돌, 이 돌.
돌을.
이거요?
어, 이 돌. 이 몸, 몸, 몸체를 살리면 얘는
어,
제,
죽여도 돼.
설마.
제 사, 사는 거 아니야 저거
몇 몇 번 안에?
한, 한
저거가
어떻게 하실까요?
방에 알아.
한 방에?
보셨어요?
5에 10, 18.
치받았구나 유튜브
땡.
네.
집어들면 집어들 아니 조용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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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있겠지.
집어들면 요게 있어요.
뭐야 이거?
실패.
먹여치면.
먹여치면은요. 단수.
단두.
패입니다.
서로 단수.
와.
패.
서로 단수에 진다.
패죠.
나 다섯 시
네, 뭐 이게 아닙니다. 네.
어,
다른 수예요.
이건 이거 바둑돌 네 개야.
왜 이렇게 좋은 문제지 이게?
진짜로.
자, 어딜까요?
세 개네.
따라따.
저요.
따라따라. 너의 야 하지마.
장난 안 해?
응.
응 아니야.
어, 어, 거기,
여기.
가려.
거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어서 안 되죠? 응 아니야.
5에 18?
5에 18. 5, 1, 2, 3, 4, 5 여기요.
네.
어. 자, 네. 여기 두시, 두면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어, 5에 19.
5에 5에 19. 1, 2, 3, 4, 5. 이거요.
네.
아, 아쉽다. 죽었습니다. 여기도 여기.
아, 그렇게 되네.
네. 여기서 잘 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야, 연결하는 건 아니죠.
아니야.
그거 아닌데.
아주 절묘한 한 수가 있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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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묘한 한 수.
여기?
거기 옆에 6에, 6에 18.
아니야. 6에 18. 1, 2, 3, 4, 5, 6. 여기요.
나 했었어요.
요, 요거는 안 돼요.
아, 했나? 아, 했구나.
네.
어.
이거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틀렸어요.
네.
하나, 둘, 설마 먹어치는 거 아니니?
정답!
먹어치는 아니야.
먹여치는 겁니다. 네, 요거요. 이걸로 살았어요.
이것도 찍었다. 와, 레전드다. 와, 찍, 찍는 게 힘들어, 그냥.
네, 이 수가 있죠. 네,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렇게 둬서 살아 있습니다. 네, 이거는 여기를 빠지면 침착하게 여기를 두면
너, 너 어디다 먹어치기를 해요?
여기다 먹여치겠잖아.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두지 않습니까? 여기를 두면 이렇게 단수를 쳐요. 그래서 삽니다.
아, 아깝다.
이렇게.
연단수?
사삭작전.
네.
촉촉수야?
이 먹여치는 수,
돌버리기.
돈, 돈 뺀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이유가요.
근데 또 돌버리기 힘들어.
여기를 두고 한 칸을 뛸 때 이렇게 먹여치는
그치? 아마 너 배,
나 봐봐.
수까지 봐야 된다는 겁니다.
너 배 나가면
나, 나 이거 들 수 있게 없게.
빠지면, 빠지면 단수 치고 이어가지고
어디 여기다? 여기다? 어디에?
형 머리에.
사라져.
여기 좋아?
네, 이 먹여치는 수 한 방을 보느냐 아니니, 아니냐가 이제 이 문제의 성패를 가립니다.
아니.
반칙.
네.
반칙 그냥.
아, 잘못 봤네.
어, 왜 반칙인지 말해.
네, 오늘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오늘 8시 한 10분 전쯤인데요.
형 뭐야, 여기?
아니.
자습을 하고 끝내셔도 되고, 자, 1, 2, 3.